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수혁입니다. 자, 오늘은 PVP 강의를 좀 해드릴 거예요. 막 요즘 막 PVP 못해가지고 막 옆집한테 털려가지고 막 기분 나빠서 배워를 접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PVP 강의를 해볼 겁니다. 막 진짜 PVP 잘하고 싶어서 막 고수분들한테 알려달라 하면 안 알려주고, 유튜브 들어가면 one tap을 써라, two tap을 써라 막 이런 말들이 많은데, 쓰는 방법을 알아도 잘 쓰는 방법을 모르잖아요. 그래서 막 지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오늘은 이런 하나하나 부족한 거를 꽉 잡아줄 겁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일단은 첫 번째로 에프피에스예요. 일단은 이 에프피에스가 뭐냐면은, 에프피에스가 낮은 사람이 있고 높은 사람이 있어요. 낮으면은 막 게임이 엄청 렉이 걸립니다. 막 이렇게 가면은 화면 막 이상해지고, 이렇게 가면 또 렉 걸리고 하는 게 에프피에스가 낮으면 일어나는 현상이고, 막 지금 제 게임 엄청 부드럽죠. 막, 막 이렇게 적으면 막 이렇게 되고, 막 이렇게 엄청 부드러운데 이건 에프피에스가 높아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 근데 게임하는데 왜 에프피에스가 중요하냐, 어차피 부드러운 거는 상관없지 않냐 하는데, 에프피에스가 높으면은 넉백을 덜 받는 게 있어요. 자, 도지야, 나 한번 때려볼래? 제가 지금 넉백을 별로 안 받았죠? 하지만 이 도지라는 친구는 지금 에프피에스가 안 열려 있을 거예요. 지금 저보다 넉백을 엄청 많이 받았죠? 이래서 이 에프피에스가 높으면 좋은데, 야, 웬만한 모든 분들이 에프피에스가 육십으로 구동이 돼 있을 거예요. 막, 어, 저도 막 이백 나오고 싶고 삼백 나오고 싶고 막 사백, 오백 다 나오고 싶은데 안 되는 경우가 많죠. 왜냐면은 여러분들은 언락커를 안 깔아서 그렇습니다. 언락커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언락커를 까셨으면은 여러분들도 에프피에스가 높, 높아질 거예요. 근데도 막 이백, 막 백이십밖에 안 나오는 분들은 이, 이 그래픽 품질이 최대로 돼 있어서 그래요. 어, 그럼 저도 지금 최대로 했는데 막 이백, 막 아까 뭐 사백, 삼백 나오던 게 지금 이백으로 줄어들었죠? 이게 왜냐면은 컴퓨터에서 쓸 사용량이 좀 많아져서 그런 건데, 여러분들은 그래픽을 오에서 삼으로 낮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피브이피에 조금 자신이 있다 하면은 오로 맞추는 게 좋고, 제가 PVP 자신이 없다 하면은 삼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콤보라는 건데요. 일단 이 콤보가 뭐냐? 지금 보셨다시피 막 상대를 막 엄청 때려서 들어가는 이 이십오라는 숫자 하나하나가 콤보라고 하는 겁니다. 이 콤보가 잘 들어가면은요, 막 여러분들이 한 대 맞을 때 상대방을 막 세 대, 네 대를 막 엄청 많이 때릴 수 있습니다. 그냥 쉽게 연타라고 말하는 거예요, 콤보를.
근데 막 여러분들은 저처럼 콤보가 잘 안 들어가실 거예요.
어, 야, 나 왜 콤보 안 들어가냐?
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이 콤보를 잘 하려면은 따로 연습이 필요합니다. 바로 씨피에스를 오로 맞추는 거죠. 이 씨피에스 오를 맞추는 거를 어떻게 부르죠, 도지님? 오케이. 자, 이 씨피에스 오를 맞추는 거를 투탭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. 자, 이 투탭을 좀 잘하려면은요, 상대방을 씨피에스 오로 계속 맞추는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. 근데 저는 이 방법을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손가락을 까딱까딱까딱까딱 클릭하는 겁니다. 손가락을 계속 튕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땅땅땅땅땅땅땅땅 쳐주시면 됩니다. 그냥 간단하게 더블 클릭이 되든 안 되든 더블 클릭하는 것처럼 잡고 상대방을 에임 잡으면서 때려주면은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지금 콤보가 엄청 잘 들어가죠? 여러분들이 이렇게 손가락을 까딱까딱 별로 힘들지도 않게 그냥 까딱까딱만 하면 됩니다. 막, 막 타이밍 맞춰가면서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이렇게 까딱까딱 해주면은 콤보가 진짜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진짜로 막 진짜 실전에서 엄청 많이 써요. 저도 이런 클릭으로 지금 막 콤보 진짜 잘 넣고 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익히시길 바랍니다. 이거 진짜 중요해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세 번째는 무빙입니다. 일단 무빙 같은 경우에는 점프 타이밍이란 걸 잡아주는 게 좋아요. 일단 점프 타이밍이 뭐냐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칼질을 하면은 이 넉백이 일어나죠? 이 넉백의 타이밍을 맞춰서 점프를 하게 되면은 점프가 높게 됩니다. 이 높게 되는 거를 포인트 삼아서 상대방의 뒤를 밟아서 저를 못 때리게 하거나 아니면은 높게 해서 공중에서 콤보를 넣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진짜로 콤보가 상대방 한 대 때릴 때 저는 세 대를 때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무빙, 점프 타이밍 잘 익혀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점프 타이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상대방하고 붙었을 때 지금 제가 한 대 맞았을 때 공중에 좀 떴죠? 지금 저 또 공중에 엄청 떴죠? 이렇게 뜨는 거를 점프 타이밍이라고 하는 겁니다. 이거를 상대방이 때릴 때마다 이 시간을 계산을 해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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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은 바로 에임입니다. 이 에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좀 따라가서 이 십자가 또는 shift lock을 상대방한테 계속 대는 거를 에임이라고 합니다. 이 에임을 잘 대주셔야 돼요. 지금 예, 제가 예를 들어서 안 맞죠? 안 맞죠? 지금 이 공간으로 한번 해볼게요. 절대 안 맞아요. 그래서 이 십자가가 이 어느 몸이든 이 다리든 머리든 목이든 어깨든 야 무조건 이 상대방을 맞추는 걸 주의해야 돼요.
이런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내용 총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, 에임 잡는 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아무리 콤보가 안 들어가도 에임만 잡으시면은 어떻게든, 아무리 콤보가 잘 들어가는 상대라도 에임만 한 번도 안 비틀어지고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이길 수 있으니까 이 에임 따라가는 거 무조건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콤보. 이거 콤보도 기억하셔야 돼요. 이렇게 마우스 까딱까딱 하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막 이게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알아서 타이밍 맞추면서 하면 돼요. 근데 이거는 좀 마음이 급, 좀 급하신 분들은 이게 좀 맞추기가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이 까딱까딱 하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에임 잡는 거, 에임 잡는 거, 그 다음에 이렇게 콤보 넣는 거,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좀 집중해 주시고 연습 많이 해주시면은 그냥 어떤 상대든 이길 수 있습니다. 진짜로 이렇게 씨피에스 오 맞추는 방법, 이건 진짜 엄청난 꿀팁이니까 여러분들 꼭 익혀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이렇게 영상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수바 안녕.
You burst in a fire, burn with thirst and desire. You transform right up in a flash. You spread your wings to rise from the ashes. They get you down, but you get up. They let you drown, but you don't stop. You show 'em you're a phoenix.